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선생님이 간접 의문문을 알려드릴게요. 어, 간접 의문문은 중삼 때 서술형으로도 잘 나오고 고등부에서는 어, 내신과 수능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법이거든요. 그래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자, 간접 의문문은 일단 어, 직접 물어보면 예를 들어 What does he like? 그는 뭘 좋아하냐 이렇게 물어보겠죠. What does he like? 물어보면 이게 직접 물어보는데 이게 남은 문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남은 문장. 예를 들어서 I don't know 같은 거. 모른다. 그래서 I don't know. 뭘 몰라. 그래서 얘를 넣을 거거든요. 얘를 넣는데 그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 어떻게 바뀌냐면 평서문의 어순으로. 어떻게? 평서문의 어순으로 바뀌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는 does는 물어본이라고 생긴 거잖아요. 이거 없어져요. 그래서 의문사에다가 주어 동사. 그래서 what he likes 이렇게 들어가죠. 바로 이게 간접 의문이에요. I don't know what he lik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I don't know what he likes. 여러분 한번 문제 줄 테니까 한번 넣어보세요. Where did she go? 이렇게. 그냥 어디 갔어요? 그냥 어디 갔어요? Where did she go? 몰라요. I don't know. 그녀가 어디 갔는지 몰라요. 어떻게 하면 돼요? I don't know where. 이거 빠져. She 과거지. 그럼 뭐가 되죠? Went. I don't know where she went. 이렇게 돼요. I don't know where she went. Tell me where she went. 어디 갔는지 말해줘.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나요? 이게 바로 간접 의문입니다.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주로 뭐 목적어 자리였으니까 얘는 명사절이 되죠. 명사절. 좀 재미난 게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동사가 생각하다류의 동사가 있어요. 생각하다류의 동사. 그게 뭐 있냐면 비스켓 동사예요. 저 진짜 과자 비스켓은 이렇게 안 써요. 선생님이 여기다 사기. 이거 모르는 사람 비스켓 사기. 이렇게 선생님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냐면 believe, imagine, 써는 S 뭘까? 맞춰봐. Suppose, consider, 그 다음에 기대하다, expect, think, 그 다음 say, guess 이런 동사가 있거든요. 그럼 얘기해 do you 이렇게 물어봤어요. Do you believe 이런 식으로 물어보잖아요. 그럼 간접의문으로 만들 때 의문사가 앞으로 나와줘야 돼요. 음, 어떤 동사들이? 비스켓 사기 동사들이. 오케이? 재밌게 선생님 만든 겁니다. 비스켓 사기. 그럼 그런 예문 한번 들어볼게요. 아까 음, why did she cry? 그녀 왜 울었어? Why did she cry? 그녀 왜 울었어? 그럼 너 그녀가 왜 울었다고 생각하니? 이렇게 돼, 물어볼 거란 말이잖아요. 이게 들어갈 때 뭐가 나간다? 얘가 나가요. 얘가. Why? 이러면서 나가요.
Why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로 나가면 되죠. Why do you believe? Why do you think she cries? 삼인칭이니까 과거니까 she cried 이렇게 과거. Why do you think? Why do you believe she cried? 이렇게 해서 어, 간접 의문이 만들어요. 비스켓 사기 이 동사들 굉장히 중요하죠? 음, 잘하시고 어, 여러분 공부하느라고 애썼으니까 선생님이 과자 줄까요? 과자? 과자. 고르세요. 하나 고르세요. 과자 주기. 또 봐요. 여기 어, 이거 가짜로 주는 거. 그게 진짜 주고 싶어요, 선생님. 자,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다음 쌤이 중요한 문법 한 개씩 올려줄게요. 건강 조심하시고 잘 먹고 공부 열심히 합시다. 안녕.